아우, 저 씨방새 하나 남겼어. 아, 죽여 진짜. 아, 근데 이거 괜찮은 것 같다 생각보다.
그걸로 가실래요? 또 온다. 아, 그냥 죽이는 건 어때요?
아, 또 재수 다이아 갑발 입고 있어.
아휴, 세상에.
원래 저랬어요 둘이?
둘이 어울리고부터 약간 시너지 효과 올라오는 그런 느낌? 롤토체스처럼? 진짜 왜 그러는 거야, 저?
몰라, 저 새끼들 왜 저래.
진짜 왜 저래?
방송 중 아니라는데?
에? 마마는 방송 중 아닌가? 아니네? 아니, 쟤네 둘이 방송 중이 아님!
아,
야, 마마야, 너 좀 늦었어. 빨리 가. 반경에 좀 뭐.
수준. 저 씨방새들. 아, 선생님들. 선생님. <laughs>
더 좋은 방법이 있어요? 기다려. 이거 부셔봐.
졸로 나왔는데요?
어디?
저기 나왔잖아, 졸로.
아니, 뭐야?
통이 있어, 여기.
아,
아유, 쌍놈의.
물속에서 못 나오게 해야 돼, 그냥.
오 씨발 깜짝이야.
아! <laughs>
아, 아,
야, 일로 와봐. 한번 뜨자.
아,
야, 일로 와봐. 에이! 이 쥐콩만한 새끼들이 아까부터.
리로라리로리라리로.
아, 귀찮아. <laughs> 씨발.
언니.
아, 어.
아니, 여기 집이야? 오호, 알겠어.
왜? 흉물이야? 설마? 흉물 리스트에 들어갔니?
아니, 그냥 궁금해서 물어본 건데. 언니, 이거 자수정으로 무슨 유리 만들 수 있대.
어?
유리?
유리?
자수정 유리. 차광 유리인가? 그거 이쁘다던데, 사람들이.
오?
차광 유리?
어떻게 만들어?
응.
어, 그게 훨씬 나을지도요?
한번 해봐.
아유, 감사합니다, 끼끼님.
어떻게 하는 건데?
여기 있다. 오, 있어.
있어, 있어?
보여주세요.
네, 이거예요. 약간 선블락 같은데?
어?
한번 깔아보자.
잠깐만. 응?
어? 괜찮은데?
괜찮은데?
여기 위에다 깔아봐, 한번.
어디, 여기다? 어?
나쁘지 않네.
괜찮은데? 약간 자주색 같다, 자주색. 이거 자수정 그냥 쓰는 것보다 이게 더 좋을지도?
그러게요.
온다, 온다.
존나 멀리서 작전회의하고 오는 것 같아. 이번엔 어떤 컨셉으로 갈까?
그니까.
그러고 오겠지?
<laughs>
개구쟁이들이네. 생각해보니까 조디악 씨도 이제 31네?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나도 31이야. 뭐 동년배잖아. 슬퍼?
아, 둘이 동갑이야?
어? 아닌가? 동생인가? 이분?
이 새끼?
<laughs>
<laughs>
아, <laughs> 구이 아니에요?
우리 동갑이심 서로.
그죠?
맞아.
어디야? 31이야?
어.
개틀딱이네.
헐, 냄새나.
뭐라고?
뒤에 맡아봐. 뒤에 똑같은 냄새 나.
뭐라고? 꼴 받네. 와, 나 이 새끼들 이거 왜 만든 거야 도대체 마크 얘네들은. 아니 잠깐만, 몇 마리야 씨발. 캐리어야? 이렇게 많아.
저희 것도 잡아주세요.
여기 안 자냐고.
저희 것도 잡아주세요.
귓구녕을 닫고 사네. 레전드다.
조용히 가고 건축이나 좀 합시다.
<laughs> 씨발 집에 가라고.
얘들은 집이 어디지? 흠씬 두들겨 패고 싶다.
뭐? 아 가시야? 심지어 갑옷이 씨발 때리면 내가 아프네. 짜증나게.
왜 그래? 무슨 일이야? 이 새끼는 뭐야 갑자기.
화염으로부터 저항 4.
아, 나 못 참겠어 씨발 짜증.
감사합니다, 조디악 씨.
넌 뭐가 감사해?
배달도 되나요?
뭔 소리야 씨발.
준다는 거 아니에요?
한번 참고를 해볼까? 여기가 제일 그건 것 같은데.
물도 많이 필요하고. 네.
안녕하세요.
무슨 일이시죠?
네, 끼끼님 저 집 구경 좀 해도 되나요?
네. 네, 하셔도 됩니다.
끼끼님 방 구경할 수 있어요?
여기랑 반대쪽에 있어요.
오, 잘 해놨다. 아늑하고 좋은데?
유튜브 에디션.
아, 유튜브 에디션. 근데 보고 할 수 있는 것도 대단한 거야.
네.
전 봐도 안 돼요. 지금 저쪽 오른쪽에 저기 집 보이죠? 저기.
네.
저기다 뭔가 좀 조언을 얻을 수 없을까요? 저런 데다 뭘 할 만한?
유튜브 에디션 아니고 그냥 하시는 거예요?
네.
아, 전 봐야 될 것 같은데.
네네.
<laughs> 근데 제 조언 얻으시면 큰일 나시는데.
<laughs> 왜요?
삐끼님 저건 철거각 아닙니까?
아이, 뭔 철거야. 이게, 근데 이거 벽 이렇게 하시게요?
아니 그냥 아예 그냥 이것저것 시도해보고 있어요 지금.
이게,
네. 아, 가감 없이 말씀해 주셔도 돼요.
좀, 색깔 때문인지 약간 수용소 느낌이. 네, 옴님, 전체적인 오픈형 창문은 좀 별론 것 같고요. 어느 정도 유튜브 에디션을 참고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네.
대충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요. 아, 감사합니다.
아예, 나중에 봬요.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네네네.
아닌데, 아닌데, 그런 느낌으로 하는 거 아닌데.
아, 좀 일로 잠깐만 와보세요. 저 좀 도와주세요, 그러면.
네네네네.
이거 조언 좀.
아, 또 이제 전문 건축 아티스트를 한눈에 알아보셨네요.
아, 빨리 조언 좀, 조언 좀.
<laughs> 혹시 여기다 유리로 채우신 건 어때요?
<laughs> 유리로 채우라고요?
네.
방금 끼끼님은 그런 거 절대 하지 말라 그랬는데.
전체적인 오픈형 창문은 좀 별론 것 같고요.
어떤 느낌으로 하고 싶으신 거예요?
그냥 좀 약간 전체적으로 좀 black and white 느낌으로 가고 싶었어.
Black and white. 그럼 양털로 다 막으시면 되겠네, 벽을.
아, 참고가 많이 됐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네.
네.
또 도움 필요하면 얘기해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전혀 도움이 되지 않았어.
좋아. 전혀 도움이 되지 않았어.
뭐였지?
이게 무슨 동물 학대 현장이지? 이게 뭐예요? 아, 곰이구나. 세상에.
전문입니다. 어크크.
얘네 뒤집혀져 있지? 춘향님한테 한번 조언 구해볼까? 춘향님, 혹시 잠깐 시간 되시나요?
어떤 일이시죠?
제가 좀 건축에 관해서 지금 좀 고민이 있는데 좀 조언을 좀 얻고자.
저도 못하는데 괜찮으시다면.
아, 저보다는 훨씬 잘하신다고.
<laughs> 오케이, 고고띵.
오케이.
뭐 만드시고 계시는데요?
일단 약간 black and white의 좀 모던한 집을 만들고 싶었는데요.
<laughs> 네.
<laughs> 왜 웃으세요? 아, 너무 좀 건방졌나요, 저 주제에?
아니요, 아니요. <laughs>
이건데요.
네.
뭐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될지 좀 막막해갖고.
해진다.
아, 그러네. 야, 벌써 이게 시간이.
<laughs>
숨이 혹시 턱 막히시나요?
이걸 어떻게 혹시 어떤 부분에서 막혔어요?
다요.
<laughs> 근데, <laughs>
오, 이거 뭐야 이거? 이게 밀리나 보다 여기. 싹 다 정리당했네. 계십니까?
안녕하세요.
여기 밀렸나봐요 결국엔.
예. 그리고 여기 아래 철로 깔았어요.
철로를 깔았다고요? 왜요?
빨리 내려가려고요.
<laughs> 아니 이분.
네, 보고만 계시지 마시고 곡괭이 없으신가요, 혹시?
네, 곡괭이를 잃어버려가지고.
정말 손이 많이 가시네요. 잠시만요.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네?
손이 많이 가신다 그래놓고 곡괭이를 쥐어주시려고요 지금?
네.
왜요? <laughs>
아, 제가 근데 도와주면 다이아 곡괭이 드릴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 아니, 언니, 곡괭이 있으시잖아요.
네. 네. 한번 시험을 해봤습니다. 얼마나 선한 분이신지.
시험을 해봤다고요?
네. 아, 역시, 예, 선하시네요.
네.
선한 영향력.
아,
크, 훌륭한 유튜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랑은 정반대시네요. <laughs> 이거 왜 만드신 거야? <laughs>
자, 빨리 빨리 타보세요, 빨리.
예. 어떻게 탑니까? 그냥 타면 돼요, 이렇게?
네, 밀어드릴게요.
오! 이야, 근데 이거 올라갈 수 있는 거냐? 오! 개쩔어. 야, 뭐야, 왜 이래, 왜 이래, 왜, 왜, 왜. 다시 올라가, 다시 올라가. 이거 왜 이래.
오, <laughs> 오, 뭐야?
아, 미친. 아, 오, 그럼 이거 내가 내려서 계속 밀면 다시 가는 거야, 저 사람은? 아, 까비.
아, 도착. 에?
아니, 아니.
뭐 하셨어요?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이거 처음으로 이제 타보셨어요. 방금 시공 완료해서.
아, 제가 오늘 첫 고객인가요?
네, 맞아요.
아유, 이거 안전검사도 안 하신 거구나.
<laughs> 방금 했잖아요.
아, 방금 제가 한 거군요.
네.
이야.
네, 다시 타시고 올라가시면 돼요.
네. 와우. <laughs> 왜 무섭지? 야, 근데 이거 오르막도 이렇게 가는 건 진짜 레전드다. 아야.
도착!
와, 이거 올라가는 거 쩔긴 하네.
<laughs> 그죠?
괜찮네. 부럽다, 이거 좀.
여기 이제 놀이동산 됐어요.
야, 놀이동산이야? 자주 올게요, 그러면. 그러면 다음에 또 놀러 오겠습니다.
네.
네.
그럼 나는 상자.
자, 픽셀 서버 이어서 합시다. 초대장 개비싸대요. 다이아 도둑 조심하라고. 아, 도둑놈의 새끼가 있단 말이야? 아, 씨발. 아, 여기 부동산 조졌네, 여기. 이게 마마님 집이라고? 이게? 아, 징징이 포지션 뭔데? 아, 내가 너무 거슬린다. 이거 앞에 있네, 그리고. 으흐.
뭐야 당신?